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노후가 정말 달라질 거예요. 제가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기적 같은 이야기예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해보셨나요? 평생 자식 키우고 열심히 일하며 살아왔는데 막상 나이가 들어 노후에 대한 불안이 점점 커지는 걸 느끼셨던 적 없으신가요? 병원에 갈 일 생기면 걱정부터 되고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기 싫어서 아프다고 말조차 못하시던 그런 순간들. 이런 마음 한 번쯤은 느껴보셨을 거예요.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 저도 그런 마음을 알죠. 그리고 믿기 힘드시겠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엄청난 혜택을 모르고 놓치고 있어요. 마치 보물섬의 지도를 가지고 있으면서 그 보물을 찾지 못하는 것처럼요. 기초연금 감액 완화부터 병원비 절감, 심지어 매달 나가는 통신비와 교통비 지원까지. 이런 혜택들만 잘 챙기면 연간 최대 800만 원을 절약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800만 원이면 정말 많은 것들이 가능하죠. 따뜻한 노후를 보내고 가끔은 아픈 몸 치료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금액입니다. 하지만 정말 안타까운 사실은 이런 귀한 혜택들이 여러분의 신청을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신청하지 않으면 절대 받을 수 없습니다. 자동으로 여러분의 통장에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이 직접 신청해야만 받는 거예요. 저는 정기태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30년 동안 정책 연구를 해왔고 지금은 한국경제고령사회연구소 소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어르신들의 삶을 연구하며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2025년 최신 노후 혜택을 완벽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이 영상 하나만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노후가 정말 달라질 겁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하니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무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가 여러분께 찾아올 겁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저도 처음에는 몰랐어요. 정책을 연구하는 사람인데도 이렇게 많은 혜택들이 있다는 걸 미처 몰랐어요. 하지만 하나하나 들여다보며 공부할수록 정말 놀랄 만큼 많은 혜택들이 우리 주변에 숨겨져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다만 그 보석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을 뿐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많은 것들을 잃을까봐 두려워하죠. 특히 젊음과 건강, 그리고 경제적 여유를 잃는 것이 가장 큰 두려움일 거예요. 아파도 병원비가 걱정되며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죠. 자식들에게 부담이 될까봐 아픈 것도 말하지 못하고 혼자서 속으로 참고 사는 부모님들, 제 주변에도 참 많습니다. 최근 제가 만난 한 어르신의 이야기는 저의 마음을 정말 아프게 했습니다.
70세의 김영자 할머니는 3년 동안 기초연금을 못 받으셨다고 해요. 할머니는 그저 자신에게 해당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포기하셨던 거죠. 왜냐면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고 어디에 물어봐야 할지도 몰랐으니까요. 그런데 우연히 제가 찾아가서 제도를 설명해드리고 주민센터에 동행하여 신청을 도와드렸습니다. 그 결과 할머니는 이제 매달 32만 원씩 기초연금을 받게 되셨습니다. 3년 동안 놓친 돈만 해도 1,100만 원이 넘었어요. 할머니는 그 돈이 눈앞에서 사라졌다는 사실에 망연자실하셨지만 이제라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에 기뻐하셨습니다. 제가 할머니에게 이 돈으로 손주들 맛있는 거 사줄 수 있겠네요 라고 말했을 때 할머니는 눈물까지 글썽이셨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었어요. 그 돈은 충분히 할머니의 삶을 더 윤택하게 만들어줄 수 있었을 텐데 단지 몰랐다는 이유로 놓치고 말았던 거죠. 또 다른 분은 무릎 수술을 2년 동안 미루고 계셨던 박성호 어르신이었습니다. 68세였는데 무릎 통증 때문에 밤잠을 설쳤다고 해요. 병원에서는 인공관절 수술을 권했지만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고 해서 고민을 하셨습니다. 자식들에게 이렇게 많은 돈을 부탁할 수 없다고 생각하며 고통을 감내하고 있던 거죠. 그런데 최근 정책이 바뀌어서 본인 부담금이 10분의 1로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다시 병원에 가보셨고 200만 원이 들던 수술이 이제 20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박성호 어르신은 세상이 이렇게 바뀌었구나. 내가 바보처럼 아파만 있었구나 하며 저에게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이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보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가 이렇게나 큽니다. 이제는 몰라서 손해보는 시대는 끝났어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든 거예요. 여러분이 더 이상 몰라서 아파하거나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제가 모든 걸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텐데 정말 중요한 건 마지막에 나옵니다. 절대 중간에 나가지 마세요. 특히 다섯 번째 내용에서 시야 관련 혜택은 정말 놀라실 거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의 노후를 더 행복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줄 보석 같은 혜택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치매 관련 정책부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치매라는 단어만 들어도 가슴이 철렁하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사실 제가 65세인 만큼 가장 무서운 건 바로 치매입니다. 혹시 부모님이 자주 물건을 잃어버리거나 익숙한 길을 헤매는 걸 보셨나요? 아니면 본인 스스로가 그런 변화를 느끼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내가 치매일까? 이런 생각에 마음이 무거워지셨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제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국가가 여러분을 도와주는 시스템이 잘 마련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전에는 치매 진단을 받으면 가족들이 모두 그 부담을 짊어졌어요. 병원비, 간병비, 치료비까지 다 가족들의 몫이었고 그 부담 때문에 가족들 간의 관계가 힘들어지기도 했습니다. 정말 무거운 짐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국가가 나서서 여러분을 돌봐주는 시대가 온 거예요. 전국 각지의 치매안심센터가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이제는 멀리 찾아갈 필요 없이 여러분이 사는 동네 근처에 치매안심센터가 있어요. 여기에서는 단순히 진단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초기 치매 환자들도 편안하게 정서 상담을 받을 수 있고 인지훈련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체계적인 돌봄도 가능해졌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변화는 바로 장기 요양 등급이 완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치매가 상당히 진행되어야만 등급을 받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치매의 초기 단계에서도 장기 요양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초기 진단을 받으면 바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제 치매를 진단받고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 76세 이정자 할머니의 사례를 말씀드리면 이 할머니는 처음에 자꾸 물건을 잃어버리고 익숙한 길을 헤매는 일이 많았다고 해요. 그런데 치매라는 사실을 인정하기가 너무 창피해서 아들한테도 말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웃이 치매 안심센터를 추천해주고 센터에서 찾아와 친절하게 상담을 해주었죠. 그 결과 할머니는 초기 치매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그때는 정말 절망적이었다고 하셨지만 센터에서 인지훈련과 미술치료, 음악치료를 받으면서 큰 도움을 받으셨죠. 6달 후 이 할머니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즘은 매일 웃어요. 나한테도 다시 삶이 있어요. 정말 감동적인 말씀이었어요. 치매 진단을 받았지만 오히려 더 밝고 활기찬 모습으로 변하신 거예요. 이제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으신 거죠. 국가와 사회가 든든하게 도와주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할머니의 삶은 다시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부모님이 자꾸 물건을 잃어버리거나 길을 잃고 헤매시나요? 혹은 본인 스스로가 그런 작은 변화를 느끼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치매안심센터에 연락해보세요. 조기 발견과 조기 치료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센터에서는 인지선별검사도 무료로 진행하며 필요한 경우 정밀검사도 거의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치매 진단을 받으면 치료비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매달 약값까지 지원받을 수 있죠. 또 돌봄 서비스도 제공되는데 이는 집에서 전문 요양보호사에게 돌봄을 받거나 주간 보호센터에서 낮 시간 동안 돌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족들이 일하는 동안에도 안전하게 돌봐주는 거죠. 정말 중요한 것은 바로 치매 환자용 GPS 단말기 지원입니다. 길을 잃을 걱정이 되시죠? 이 단말기가 있으면 환자의 위치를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위급 상황에서도 빠르게 대처할 수 있어 가족들의 불안감도 줄어들겠죠. 이제 치매는 숨겨야 할 질병이 아니에요. 부끄러워할 일도 아니고 오히려 당당하게 도움을 요청하고 함께 이겨내야 할 병입니다. 국가가 여러분을 돕고 있으니 주저하지 마세요. 가까운 치매안심센터에 전화하거나 방문하여 신청하면 됩니다. 이 혜택들은 신청을 해야만 받을 수 있어요. 자동으로 도움이 오지 않으니 꼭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수술비 부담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가장 걱정되는 것 중 하나가 병원비, 특히 수술비일 거예요. 무릎이 아파도, 눈이 침침해도, 허리가 아파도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고 걱정하며 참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식들에게 짐을 주고 싶지 않아서 또는 내가 평생 모은 돈을 다 써버리게 될까봐 하는 걱정으로 고통을 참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국가가 여러분을 도와주는 시대가 왔기 때문이죠. 고급 재료를 사용하는 수술에도 건강보험이 확대 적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다초점 렌즈 수술이나 인공관절 수술이 대표적인 예죠. 먼저 다초점 렌즈 수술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백내장 수술에 사용하는 다초점 렌즈. 예전에는 양쪽 눈 수술을 받으려면 200만 원 이상이 들어서 많은 분들이 부담스러워했죠. 그래서 일반 렌즈를 선택하고 그 후에 돋보기를 써야 했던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초점 렌즈의 본인 부담금이 10만 원 이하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만큼 수술을 받는 비용이 크게 절감된 거예요. 무릎 인공관절 수술도 마찬가지예요. 예전에는 무릎 인공관절 수술에 300만 원 이상이 들었지만 이제는 50만 원 정도면 가능합니다. 믿기지 않으시죠? 300만 원이 50만 원으로 바뀐 거예요. 실제 사례를 들어볼게요. 72세 박춘식 할아버지, 기암, 이분은 4년 동안 무릎 통증을 참고 사셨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리기도 힘들었고 좋아하는 산책도 할 수 없었죠. 밤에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할 정도로 통증이 심했어요. 병원에서는 인공관절 수술을 권유했지만 수술비가 300만 원이 넘는다고 하니 비용 때문에 포기하셨죠. 그런데 최근 정책이 바뀌어 본인 부담금이 50만 원으로 줄어든 사실을 알게 되셨습니다. 할아버지는 이제 아프면 참지 말라고 나라가 말해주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할아버지는 수술을 받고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셨어요.
산책도 다시 시작하셨고 손주들과 공원에서 뛰어놀며 시간을 보내고 있답니다. 할아버지의 삶에 다시 봄날이 찾아왔어요. 여러분, 이런 혜택을 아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습니다. 모르면 계속 아파하고 참아야 하지만 알면 편안하고 건강하게 삶을 즐길 수 있는 거죠. 이제는 수술비가 부담스럽지 않아요. 뿐만 아니라 백내장 수술도 이제는 거의 무료로 제공됩니다. 예전에는 한쪽 눈 수술에 50만 원이 들었지만 이제는 본인 부담금이 5만 원으로 줄어들었어요. 양쪽 눈을 수술해도 10만 원이면 되는 거죠. 삶의 질이 얼마나 달라질지 상상해 보세요. 또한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스텐트 시술 비용도 대폭 줄어들었습니다. 예전에는 200만 원 넘게 들었지만 이제는 20만 원 정도면 받을 수 있어요. 생명과 직결되는 중요한 수술인데 이제는 비용 걱정 없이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된 거죠. 정형외과 수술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깨 수술, 척추 수술, 손목 수술 등 나이가 들면서 자주 겪는 정형외과 수술에 보험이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그동안 비싼 재료를 쓰려면 추가 비용을 내야 했지만 이제는 대부분이 보험으로 커버됩니다. 또 MRI와 CT 같은 정밀 검사 비용도 크게 줄었습니다. 예전에는 MRI 한 번 찍는데 20만 원 넘게 들었지만 이제는 5만 원 정도로 저렴해졌습니다. 정확한 진단을 통해 조기에 질병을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다는 뜻이죠. 그리고 중요한 사실, 이제 병원비도 더 이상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65세 이상은 병원에 가면 입원비나 병실비가 대폭 지원됩니다. 하루 10만 원 드는 병실도 2만 원만 내면 되는 거죠. 갑작스런 입원에도 경제적 부담이 줄어드니 아프거나 갑작스러운 사고가 발생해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정말 중요한 점은 이러한 혜택들을 제대로 알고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병원에서 자동으로 이게 지원됩니다 라고 말해주지 않아요. 여러분이 먼저 알아보고 직접 물어보고 신청해야 합니다. 병원에 가기 전에 미리 알아보세요. 이 수술에 보험 적용이 되나요? 본인 부담금은 얼마인가요? 이런 질문들을 당당하게 하세요. 몰라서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 여러분 이제 수술비 걱정 없이 필요한 치료를 받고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모든 혜택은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자, 이제 세 번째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연금 관련 소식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정말 기쁜 소식이에요. 이제는 일을 해도 연금이 깎이지 않는 시대가 왔습니다. 정말로 꿈만 같은 소식이죠. 예전에는 연금을 받으면서 일을 하면 그 소득이 연금에 영향을 미쳐 연금이 깎일까봐 일자리를 포기하신 분들이 많으셨죠.
예를 들어 카페나 마트 계산나 알바를 하고 싶어도 일하면 연금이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걱정 때문에 포기하셨던 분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일정 소득 이상을 벌어도 국민연금은 감액되지 않아요. 즉, 근로소득과 연금을 동시에 온전히 받을 수 있다는 뜻이죠. 이 변화는 정말 많은 시니어들에게 희소식입니다. 저도 알바를 하려고 고민했었는데 연금이 줄어들까 봐 라는 걱정 때문에 주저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순 여사님이라는 분의 이야기를 소개할게요. 서순 여사님은 66세로 연금을 월 100만 원 정도 받고 계셨어요. 그런데 집 근처 카페에서 알바를 제안받으셨습니다. 월 150만 원을 주겠다고 했죠. 예전 같았으면 아마 연금이 깎일까 봐 걱정해서 거절했을 거예요. 서순 여사님도 그렇게 생각하고 한번 거절하셨습니다. 하지만 정책이 바뀌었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문의해 보시고 연금이 깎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인한 후 마음 놓고 카페에서 일하기 시작하셨어요. 여사님은 이제 월 150만 원을 알바로, 월 100만 원은 연금으로 총 250만 원을 받고 계십니다. 그리고 연금은 단 한 푼도 깎이지 않았어요. 월 250만 원을 벌어도 연금 100만 원은 그대로 유지되는 시대가 온 거죠. 이 변화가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바로 정부에서 소비 촉진과 경제 활성화를 위해 정책을 바꾼 덕분이에요. 어르신들이 일을 하면 소비도 늘어나고 경제가 활성화되며 선순환을 만들어가는 거죠. 또 다른 중요한 이유는 바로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입니다. 일을 계속하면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통해 건강도 챙기며 정신적으로도 활기차게 살 수 있기 때문이죠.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은퇴 후에도 일을 계속하는 사람들이 더 건강하고 오래 살며 삶의 만족도도 훨씬 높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모든 소득에 적용되는 게 아니라 근로소득에만 적용된다는 거예요. 즉, 부동산 소득이나 금융소득 등은 연금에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일을 해서 번 돈은 연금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혹시 여러분 중에서 나도 아직 일할 수 있는데 연금 때문에 포기해야 하나? 이런 고민을 하셨나요? 이제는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편의점 알바도 좋고 카페에서 일하는 것도 좋고 마트 계산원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가진 경험과 노하우를 활용할 수 있는 일이라면 뭐든지 좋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당당하게 자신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만큼 보람 있는 일이 없을 거예요.
또 좋은 점은 일을 하면서 사람들과 만나게 되어 자연스럽게 외로움도 사라지고 우울증도 예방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몸을 움직이니까 치매 예방에도 일석이조죠. 여러분 혹시 지금 연금 때문에 일을 못한다는 고민을 하고 계시나요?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당당하게 일을 하시고 연금도 그대로 받으세요. 연금 수급자라는 사실을 사업주에게 밝히시면 사업주가 모든 것을 처리해 줄 거예요. 그리고 일이 시작되기 전에 국민연금공단에 문의하시면 더 자세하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일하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만이 아니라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한 중요한 활동이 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연금이 깎이지 않으려면 근로소득에 해당하는 일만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임대소득이나 금융소득은 여전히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이 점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해요. 또한 기초연금은 여전히 소득에 따라 조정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하지만 국민연금은 확실히 보장된다는 거죠. 이 점을 꼭 명심하시고 이제 연금 걱정 없이 일하는 즐거움을 누리세요. 여러분, 연금과 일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삶에 큰 행복과 활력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당당하게 일하시면서 건강한 노후를 만끽하세요.